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림기사 강사 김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와 이번에 해볼 과목은요, 이 임도공학이라는 과목이에요. 임도공학. 임도공학. 산림기사 임도공학? 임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임도는 간단합니다. 산에 있는 도로, 숲에 있는 도로는 모두 다 우리는 임도라고 합니다. 자, 이 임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우리나라 과연 이 임도가 잘 되어 있을까요? 산에 있는 도로 잘 되어 있을까요? 자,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 가지씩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나라 조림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혹시 여러분들 음, 그 주변 지나다니시다가 민둥산 보신 적 있으세요? 민둥산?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죠. 어, 우리나라에는 이 민둥산이 없어요. 다 나무가 심겨져 있죠. 모든 산에는 다 나무가 있고 우리는 그게 당연하다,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나라는 이렇게 못하는 곳도 많아요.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굉장히 이 조림은 잘 돼 있어요. 대신 마구마구 심었죠. 마구마구 심었기 때문에 뭐가 안 되냐면은 경영이 좀 잘 안 되는 편에 속합니다. 산림 경영. 산림 경영 자체는 잘 안 되는 쪽에 속해요. 우리나라는 마구마구 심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 산림 경영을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산림 경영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 임도, 임도를 잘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임도의 역할이 굉장히 커요. 이 산림한, 산림을 경영함에 있어서 저 임도의 역할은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임도를 어떻게 설계하고 임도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놔야 되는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이 산림 경영함에 있어서 어떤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우리나라는 여기 시급해요. 음, 산림 경영 시급한 부분이기 때문에 열심히 여러분들이 이 임도공학을 배우셔서 어, 이 산림계에서 기여하시는 바가 크기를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임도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한번 보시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산책로거든요. 산책로. 이 산책로도 뭐라고요? 임도입니다. 임도. 이 산책로도 임도고, 자, 이런 거. 이것도 산책로라고 보기는 조금 약간 그런데 산책로로도 쓰기고 아마 작업, 작업 임도로도 아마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닐 수도 있고요. 차가 다닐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긴 대부분 이런 나무들 있죠. 나무를 베기 위해서 장비가 들어서야 돼요. 장비. 포크레인. 한마디로 포크레인 같은 그런 장비가 들어서야 되는데, 자, 기존에 산은 이렇게 경사지입니다. 경사지에 장비를 이렇게 놓게 되면 너무 위험하겠죠. 장비 <clears throat> 작업 자체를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임도를 만들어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임도를 만들어준 겁니다. 그리고 장비를 여기 세워서 여기서 이렇게 작업하면 되겠죠? 음. 그래서 이렇게 작업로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것은 자, 요, 요게 보통 이제 작업로로 쓰이는 거긴 한데, 자, 이렇게 꼬불꼬불 가서 옆마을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산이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산이 이렇게 있어요. 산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로 가려면은 야, 막 이렇게 돌아서 가야 돼. 도로가 이렇게밖에 안 나 있어. 이런 데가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여기 마을에서 여기 마을로 가고 싶단 말이에요. 여기 마을에서 여기 마을로 가고 싶어. 근데 이 도로로 가기에 너무 멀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 임도 하나 내주면 됩니다. 임도 하나 내주는 거예요. 임도를 하나 내줘서 이 마을로 이동할 수 있게, 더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수단이 될 수도 있다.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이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는 거거든요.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는 거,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도로도 모두 다 임도로 보는 겁니다. 제 예전에 강원도 정선 아시죠? 강원도 정선에 천문대가 있어요. 천문대를 가려고 차로 한 시간인가 올랐던, 거의 한 시간인가 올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한 시간 동안 계속 이런 꼬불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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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이런 길을 올라서 정상에 도착합니다. 자, 어, 여러분들 근데 왜 산길은 이렇게 꼬불꼬불할까요? 산길은 왜? 상식으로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뭐 좋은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산이 이렇게 있잖아요. 산을 한 번에 오를 수는 없습니다. 왜? 기울기가 너무 가팔라서. 거의 이 정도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차가 올라갈 수 있나요? 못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울기를 해소하기 위해서 거리를 최대한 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clears throat> 음. 기울기를, 기울기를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생긴 거고, 그래서 산길은 다 이렇게 꼬불꼬불 이렇게 돌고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여러분들 임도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이 앞에 이제 공부하심에 있어서도 여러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임도공학 잠시만요. 임도공학도 다른 과목들과 마찬가지로 모두 분석을 했습니다. 임도공학 주제수 굉장히 많죠. 이백이십육 주제. 제가 저번에 조림학에서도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이 주제가 많다는 것은 제가 육백육십 개 문제를 각 주제별로 나눴었다고 했었어요. 그리고 각 주제별로 있는 문제들을 이렇게 나열해서 분석을 했다고 했었습니다. 그쵸? 근데 이 주제가 많다는 것은 공통된 문제들, 자주 나오는 주제들이 적다는 뜻이, 뜻인 거예요. 이렇게 주제가 많으면 어려운 과목으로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주제가 많은데 제가 분석했을 때 이렇게 됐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합치고 합치고 합쳐보니까 한 백팔십 주제 정도 되더라고요. 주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겁먹지 마시고, 그리고 임도공학 같은 경우에는 이 개념을 알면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어느 한 개념을 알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고, 또 어느 한 개념에서 살짝만 변형이 돼서 나온 문제들도 많기 때문에 절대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어려운 과목이 아닙니다. 자, 다섯 문제 이상 출제 문제수 육백육십 문제 중에서 거의 정확히 반이죠. 반은 오 회 이상 출제된 문제이므로 여러분들 오 회 이상 출제됐다는 것은 공통된 문제, 계속 나왔던 문제들이 많이 나왔다는 것이므로 굉장히 쉬운 문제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에도 제가 난이도를 요 네 번째에다 넣었어요. 네 번째에다 넣은 이유는 뭐냐면은 다른 것들보다는 어렵다. 다른 것들보다는 어렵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렵지 않다. 음. 여기까지는 솔직히 어렵지 않습니다. 임도공학까지는. 임업경영학이 솔직히 조금 어려워요. 임업경영학이 솔직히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나머지 네 개, 이 임도공학까지 포함해서 절대 어렵지 않다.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임도공학의 기본이 되는 임도공학의 기본이 되는 단어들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해보죠. 자, 임도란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산에 있는 도로를 모두 다 임도라고 했어요. 산림에 있는 도로는 다 임도입니다. 법적으로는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냐면은 산림의 경영 및 관리를 위하여 설치한 도로. 굉장히 심플하죠. 경영 및 관리를 위하여 설치한 도로고, 자, 법적으로 임도는 산림에 속합니다. 산림, 이 산 자체, 산 자체와 임도 이 두 개 다 뭐라고요? 산림에 속합니다. 임도도 이 산림에 속해요. 임도도 플러스. 하지만 임도, <clears throat> 산에 있는 도로라고 했죠. 도로지만 도로법에는 <clears throat> 저촉되지 않아요. 도로는 아니라는 거죠. 도로는 아니고 이 산림에 속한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외우시라는 얘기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아, 임도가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구나. 임도란 단어가 이거구나. 여러분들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외우시고 뭐 약간 <clears throat> 기억해, 기억하시고 이럴 것은 그렇죠. 문제 푸실 때만. 뒤에 문제 나올 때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는 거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냥 음 이렇구나 이해하시면 됩니다.
임도는 도로가 아니라 산림, 이 산에 속하는 거고요. 자, 임도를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산책로, 삼임 경, 산림 경영 시 이제 도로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또는 휴양자원의 개발, <clears throat> 지역 교통의 개선 및 지역 산업의 기여. 자, 이렇게 좀 어렵게 적어놨지만 이송수단으로 쓰이고 또 이제 나무를 벌목하고 운제하기 위한 그런 작업 수단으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또 도로로도 쓰이고 산책로로도 쓰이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쓰이게 되는데 주로 공공재로서 쓰입니다. 공공재. 왜냐하면은 자, 우리나라의 몇십 프로가 산림이냐면은 지금 거의 사-, 학자들마다 다른데 육십사 퍼센트에서 약 육십오 퍼센트, 국토의 육십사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모두 산림입니다. 음. 모두 산림이고 대부분이 어디서 관리를 하죠? 대부분이 요 산림청에서 관리를 합니다. 대부분이 사유가 아니고요. 대부분이 국유입니다. 국유. 어, 국가의 재산이에요. 국가니, 국가의 자산이기 때문에 이 산림청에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공재로서의 성격을 띨 수밖에 없습니다. 예, 국가 소유이기 때문에. 자, 그럼 우리가 배우는 이 임도공학이란 임도에다가 공학을 플러스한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임도에 대한 내용 중 공학적 기술 분야, 공학적 기술, 뭐 기울기란 별거 없습니다. 기울기 정도? 어. 음, 그런 거 공학적 기술 분야를 담당하는 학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절대 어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절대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첫 번째 주제죠. 자, 교재는 이백십 페이지. 제가 교재는 이런 식으로 이 우측 상단에다 놨고요. 자, 이거 페이지 한번 설명 들어가야겠네요. 첫 번째, 중요도에 따라서 별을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열 문제 이상이면은 별표 세 개, 다섯 문제 이상이다. 다섯 문제에서 열 문제다 하면은 별표 두 개, 그 다음에 한 문제에서 다섯 문제다. 별표 하나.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별표가 많은 것들은 물론 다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셔야 되겠지만 별표가 많은 것들은 조금 더, 좀 잠이 오시더라도 조금 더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임도의 종류는 그럼 별 한 개니까 몇 문제 나왔을 거예요? 아, 자, 두 문제 나왔습니다. 두 문제. 자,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제가 주제를 쫙 적어놨고요. 그리고 개념 파트인지 문제 파트인지 이렇게 나눠놨고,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 맨 이쪽 보시면은 십일 년간 몇 문제 출제됐는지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교재. 교재, 우리 <clears throat> 교재 나간 것들 있죠. 그 교재 몇 페이지에 있는지. 하지만 우리는 강의안으로 대부분 공부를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임도의 종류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요것은 임도의 종류는 두 문제밖에 나오진 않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그 단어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풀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임도를 이 기능에 따라서 종류를 좀 나누면은 무슨 임도가 있냐면은 간선임도랑 지선임도, 자, 이런 게 있습니다. 간선임도랑 지선임도. 우리가 기능에 따라서 나눴기 때문에 주로 쓰이냐 아니면 주로 쓰이지 않느냐에 따라서 나뉘게 되는 거예요. 주로 쓰이면은 간선임도고요. 주임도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간선임도를 제외하고 주로 쓰이지 않는 거는 부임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간선임도 같은 경우에는 이 큰, 큰 틀, 큰 틀이 되는 요 임도를 간선임도라고, 여기서 이제 빠져나오는 거, 우리 혈관으로 치면은 모세혈관 같은 그런 존재들 다 지선임도 있나, 지선임도. 큰 줄기는 간선임도, 나머지 어, 아주 얇은 줄기들 또는 모세혈관 같은 그런 줄기들은 모두 다 이제 지선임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임시임도란 말이 나올 겁니다. 문제. 임시임도란 말은 없습니다. 임시로 임도를 만들었다? 이런 건 없습니다. 어, 그런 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법적 사항에 따른 종류인데 보시면은 사유임도. 제가 아까 전에 산림의 육십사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아, 국가, 국토의, 국토의 육십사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산림이라고 했고요. 대부분이 국유재산이라고 했어요. 네. <clears throat> 대부분이 이 나라의 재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lears throat> 어, 나라의 재산이기 때문에 나라에서 관리를 하게 되는데 나라의 재산이 아닌 것도 있겠죠. 어, 사유림도 있을 거예요. 사유림. 사유림에 있는 임도를 우리는 사유임도라고 하고요. 이 사유임도는 이 사유림을 가지고 있는 산림 소유자, 산림 소유자가 어, 그냥 막 이렇게 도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그것을 이 산림청이나 이런 데서 어, 이렇게 뭐 컨트롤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왜냐? 이 산림 소유자 땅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이제 임도라고 하면은 공공재의 특성을 띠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사유임도 같은 경우에는 임도 설치 및 관리 등에 관한 규정에서는 제외되고 오로지 산림 소유자의 필요에 의해서, 산림조의 필요에 의해서 발생되는 게 이 사유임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테마임도, 테마임도라는 게 또 있는, 테마임도는 우리 보통 이 휴양지나 스포츠, 산림문화, 휴양, 레저 스포츠로 이용되거나 이용될 가능성이 높은 임도, 우리 그 짚라인이라고 하거나 하나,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타고 내려가는 거 있잖아요. 그쵸? 그런 거 하는데, 그런 거 하는 데가 그런 거를 할 가능성이 비춰지는데, 그런 게 바로 이제 테마 임도라고 우리가 불려지는 겁니다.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임도 설치 및 관리 등에 관한 규정에서 정의된 임도로 종류. 어, 요런 규정에서 제외된 거, 국가에서 관리하는 임도가 아닌 거, 사유림에 있는 거, 사유임도입니다. 사유임도고요. 자, 임도의 기능에 따른 종류가 아닌 것은, 자, 기능에 따라서는 주로 쓰이냐, 주로 안 쓰이냐, 요거에 따라 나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쓰이면은 간선, 그 다음에 모세혈관 같이 주로 쓰이지 않는 거, 부임도는 지선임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작업할 때 쓰는 거는 작업임도예요. 이 임시임도라는 말은 없습니다. 임시로 만들어진 임도란 말은 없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임도 노선이라는 개념과 임도망이라는 개념을 굉장히 또 많이 보시게 되실 거예요. 문제에서. 그게 뭔지부터 우리가 봐야 되겠죠. 자, 우리가 임도를 이런 식으로 국가에서, 보통 임도는 공공재적인 성격을 띠기 때문에 국가에서 이렇게 하늘색으로 먼저 임도를 쫙 만들어 놨어요. 쫙 만들어 놨는데, 자, 여기서 다시 돌아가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이게 서귀포시거든요. 서귀포시에서 임도 노선 계획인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다가 임도를 능선을 따라서 임도를 쭉 만들어 주게 되는 겁니다. 자, 요게 바로 임도 노선입니다. 임도 노선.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임도 노선입니다. 이렇게 효율적으로 산림 경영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임도 노선을 계획을 짜고요. 그 다음에 계획에 따라서 이렇게 노선을, 임도를 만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임도들이 모이면 어떻게 되냐면은, 임도들이 모이면 임도망이 됩니다. 임도망. 이렇게 망처럼, 우리가 망 이런 거를 망이라고 하잖아요. 어. 임도들이 계속 모이고 생기고 모이고 생기고 모이고 생기고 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임도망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임도망을 토대로 아, 어떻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산림을 경영할 수 있을까, 이런 계획을, 전체적인 계획을, 거시적인 계획을 세울 수가 있겠죠. 자, 임도 노선과 임도망입니다. 둘 다 목적은요, 산림의 경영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clears throat> 그런 개념들이죠. 자, 그래서 이번 주제에서 무슨 주제 나오냐. 자, 별표 세 개입니다. 중요하다는 거죠. 집중하셔야 돼요. 자, 임도망 계획 시 고려사항인 것. 임도망 계획, 임도망을 계획할 때 고려사항인 것. 어떤 것을 고려해서 임도망을 만들어야지 조금 더 산림을 효율적으로 경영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자, 요 얘기죠. 핵심 개념 보시면 임도망, 임산물의 운반이나 교통을 목적으로 만든 임도의 임도 노선이 만나면 만나 만나서 거시적으로 봤을 때 그때 연결망이 임도망이죠. 자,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임도망 계획했을 때, 여러분들 임도망 계획했을 때 고려할 사항이 뭐냐? 고려할 사항이 뭐냐? 자, 보시게 되시면 임도망을 계획했을 때 우리는 최대한, 자, 여러분 임도망이랑 임도망 계획했을 때 고려했을 때, 죄송합니다. 이, 이것을 보통 고려하는 것은 산림청일 겁니다. 여러분들 산림청. 여러분들 그거 그, 근데 그거 아세요? 산림청에서 나무를 벨까요? 안 벨까요?
산림청에서 나무를 벱니다. 산림청에서 나무를 벱니다. 왜 벨까요? 목재를 생산하기 위해서. 자, 산림청에서 국토의 대부분의 땅이 산림인데 그 산림에 있는 목재를 그냥 두겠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효율적으로 이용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 산림을 조성하는가에는 우리가 조림학에서 배웠었잖아요. 그런 조림학에서 배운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해서 목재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생산을 해내는 겁니다. 그 목재들은 당연히 어떻게 돼서 국가의 수입이 되겠죠. 수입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산림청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최대한 적은 비용으로, 적은 비용으로 많은 목재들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적은 비용으로 많은 목재들을 만들어내야 되고, 자, 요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임도망이 계획을 돼야 됩니다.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임도막을 계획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운반비를 적게 해야 됩니다. 일단은 이게 나무를 베서 막 운반하는 거, 나무를 베는 거랑 운반하는 거랑 누가 더 비쌀 것 같아요? 운반하는 게 훨씬 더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운반 제적 합쳐서 우리가 운제라고 하거든요. 운반하고 옮겨주고 제적하는 거, 싣는 거, 운반하고 실어서 막 나르는 거, 이게 가장 많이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게 가장 비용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운반비를 적게 하는 게 키포인트, 아이고, <clears throat> 키포인트예요. 키포인트. 키포인트고, 자, 목재 손실 당연히 적게 해야 되겠죠. 당연한 얘기 여러분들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목재 손실 당연히 적게 해야 되겠죠. 작업을 함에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임도를 이렇게 만들었어. 임도를 만들었는데 이 임도마다 되게 가치가 높은 나무들, 목재 가치가 높은 나무들이 쫙 다 있어. 여기다 꼭 임도 만들어야 될까요? 음, 그렇지 않죠. 이 나무가 잘 자라는 곳일 것이기 때문에 이런 곳은 좀 놔두고 그 옆에 조금 뭐 나무가 잘 안 자라는 곳이나 이런 곳을 이용해서 해야 되겠죠. 자, 그런 부분들이 있고, 오케이, 일단 오케이. 신속한 운반. 마찬가지로 운반비 적게 하려면 신속한 운반하면 됩니다. 자, 하루치 운반하는 거랑 이틀치 운반하는 거, 당연히 하루치 운반하는 게 훨씬 더 가격이 저렴하겠죠. 운제 방법, 운반하고 이 쌓는 거, 제적하는 거, 운반하고 <clears throat> 자, 운반. 운반하는 건 흔히들 말하는 우리 운전하는 거 말하면 보시면 됩니다. 자, 운전. 덤프트럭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다 실어야죠. 제적을 해야 돼요. 요것을 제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쌓는 거, 나무 쌓는 거 제적인데 운반하고 요 제적하는 방법이 단일화되어야 된다. 최대한 심플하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최대한 심플하게 가야지 요것을 다양화시켰다가는 여러분들 돈만 엄청나게 날리는 거죠. 음, 굉장히 복잡해지면 안 좋다. 복잡해지는 순간 작업 기술도 많이 유해야 되고, 기술 많이 유하면은 기술자들 와야겠죠. 여러분들 그런 게 있어요. 보통 인부랑 보통 인부랑 그리고 <clears throat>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술 인부가 있습니다. 보통 인부는 한 십삼만 원 정도 되거든요. 하루 일당이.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약 이십오만 원을 올립니다. 자, 요런 식으로 많이 차이가 나요. 인건비가, 인건비만 봐도, 인건비 봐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clears throat> 운제 방법을 단일화 시켜야 됩니다. 간단하게 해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되고, 자, 운반량에는 제한선을 두면은 안 되겠죠, 당연히. 운반량에는 제한을 최대한 안 하고 좀 탄력성 있게, 탄력성 있게, 어, 어떨 때는 좀 많이 하고 어떨 때는 좀 조심하고 이렇게 해서 임목, 이 벌채량과 운제량 최대한 많아질 수 있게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아시면 이제 문제 열한 문제, 열한 문제나 푸실 수 있어요. 열한 문제. 자, 요것은 하나씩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문제이기 때문에 임도망 계획 시 고려사항으로 틀린 것은, 고려사항이 아닌 것은, 음. 자, 운제비가 적게 들도록 한다. 맞나요? 그렇죠. 일단 돈 적게 들게 한다고 하면은 맞는 거고, 그 다음에 고효율, 최대한 심플하게 하면 맞는 거예요. 신속한 운반, 그렇죠. 맞죠. 운제 방법이 다양화되면은 안 된다고 했잖아요. 복잡하게 되면은 더 높은 기술을 요하게 되고, 더 높은 기술을 요하면은, 자, 인건비 쪽만 봤을 때도 음, 더 높은 이 인건비를 받아가는 사람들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훨씬 더 비효율적이 돼버린다. 정답은 삼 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한번 볼까요? 산림 풍치의 보전과 등산 관광 등의 편익도 고려를 하긴 해야겠죠. 왜? 임도 자체가 공공재적인, 국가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게 공공재적인 성격을 띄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작업로도 당연히 쓰이지만 음, 산림도 굉장히 경관도 아름다워야 되고 등산하는 사람이나 뭐 관광하는 사람의 편익도 우리가 고려를 해줘야 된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임도망 계획 시 고려할 사-, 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뭐가 될까요? 답은 운반량에 제한을 두면 안 되겠죠. 운반량의 탄력성을, 탄력성을 줘야 됩니다. 어떨 땐 좀 많이 옮길 수 있고 어떨 땐 좀 그래 조금만 옮겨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그런 탄력성을 가질 수 있게 해야 되고, 다음 임도망 계획 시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사항은, 자, 그 다음 문제 혹시나 문제 한번 봐볼게요. 임도망 계획 시 고려할 사항이 아닌 것은 다 똑같은 말이죠. 여러분들 아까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나왔던 모든 문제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신속한 운제와 비용을 줄인다. 맞죠? 벌채량을 적게 한다. 임목 벌채량을 적게? 이건 아니죠. 왜 적게 할까요? 운반량의 탄력성이 있도록 한다. 오케이. 목재 운반에 일관성이 있어야 한다. 오케이. 자, 정답은 이 번이네요.
음. 최대한 돈 많이 버는 쪽 선택하시면 되시고 최대한 심플한 쪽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임도망 계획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 운반비 적게 들도록 한다. 오케이. 목재 손실이 적도록 한다. 오케이. 신속한 운반이 되도록 한다. 오케이. 운제 방법, 운반하고 제적하는 방법이 이원화되어야 된다. 여러 가지 두 개로 나뉘어져야 된다? 아니죠. 하나로 단일화되는 게 좋은 거죠. 이원화가 되어 있어도 하나로 합쳐야 되는 거예요. 반대인 거죠. 자, 임도망 계획 시 고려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신속한 운반, 오케이. 운제 방법 다양화, NO! 단일화, 하나. 하나로만 할 수 있게 최대한 고려해야 된다는 거고요. 임도망 계획 시 고려해야 될 사항은 아닌 것은, 자, 운제 방법 다양화 또 나오게 되네요. 자, 이렇게 계속 같은 문제 푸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좀 잘 남으실 겁니다. 자, 문제 방법 다양화, 이것도 삼 번일 거고요. 문제 방법 다양화 또 삼 번일 거고. 자, 일단 이 임도망 계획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이라고 문제가 나올 거고, 그리고 이 운제 방법이 다양화하도록 한다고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는 요 답으로 나왔죠. 어, 이번에 운제 방법 단일화네요. 그럼 나머지 한번 봐볼게요. 운제비가 적게 들도록 한다. 돈 적게 들으면 오케이. 신속한 운반이 되도록 한다. 그렇죠. 신속한 운반이 되면 될수록 운반비가 적게 들게 되니까, 자, 운반량의 상한선을 두어야 된다. 자, 요렇게 일단 부정적인 거, 우리가 목재 생산에 있어서 장애가 되는 것, 방해가 되는 것, 부정적인 것은 다 제외하시면 됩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자, 다음 임도망 계획 시 고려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운반량의 상한선을 두어야 된다. 저게 아니라고 했었죠. 임도망 계획 시 고려사항으로 아닌 것은, 자, 이번에 조금 꼬아내려고 했었지만 결국엔 같다. 결국엔 같다. 그냥 단지 이 표만 줬을 뿐이다. 표만 줬고 이번에는 어, 틀린 게 아니고 옳지 않은 게 아니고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한 거니까 그 반대 골라주시면 되시고, 아니면 옳지 않은 거 고른 다음에 나머지 없애시면 돼요. 자, 보통 세 개가 이렇게 답이 되겠죠? 이게 가장 많잖아요. 자, 일단 옳지 않은 것으로 그동안 한번 찾아봅시다. 운반량을 제한하여 계획한다. 자, 이거 틀린 답이죠. 그러면 세 개 중에 음, 세 개 다 나와 있잖아요. 그쵸? 가나다 고르면 되겠네요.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임도 노선의 흐름도인데 요거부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